포켓몬스터 게임 속에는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미스테리 place가 있습니다. 일 세대의 포켓몬 저택과 이 세대의 알프의 유적 등의 장소들은 그 정체를 알 수 없는 여러가지 단서들만 제시될 뿐 이 장소가 어떤 것을 말하고 있는지 게임 속에서 제대로 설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미스테리 place들은 유저들에게 호기심을 자극하고 이를 통해 유저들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사 세대 또한 예외가 아닌데요. 사 세대에서는 이러한 미스테리 요소들과 함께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더해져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장소는 바로 숲의 양옥집입니다. 숲의 양옥집은 영원시티 숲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 버려진 집으로 특유의 음산한 분위기와 알 수 없는 여러 요소들 때문에 mystery place면서 동시에 호러 스팟이기도 한 장소입니다. 숲의 양옥집에 들어서면 모든 것이 대칭구조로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왼쪽에 문이 하나 있다면 오른쪽에도 문이 하나가 있고 오른쪽에 계단이 있으면 왼쪽에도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액자, 화분, 카펫까지 모두 짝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독특한 점은 포켓몬 동상은 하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밖에 없을까요? 이 사라진 동상으로 추정되는 것은 한자랑의 집에 가보면 볼 수 있습니다. 한자랑의 집은 이백십이 번 도로 서쪽에 위치한 집으로 이곳의 한 방에 가면 숲의 양옥집에서 가져온 것 같은 포켓몬 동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것은 경비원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만질 수 없는데 새벽에 이곳에 다시 오면 경비원이 사라지게 되고 동상을 만지면 동상이 더러워졌다라는 대사만 나오고 어떤 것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또한 한자랑의 집 양쪽 끝에는 메이드가 있는데 메이드는 이곳을 지키며 플레이어가 못 지나가게 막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자랑의 집은 숲의 양옥집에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포켓몬 동상이 있고 숲의 양옥집과 한자랑의 집이 매우 유사하게 생겼다는 점에서 확실히 한자랑의 집은 숲의 양옥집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의심되고 있지만 게임 안에서는 이 두 장소와 관련된 단서를 찾을 수 없습니다. 숲의 양옥집과 관련된 미스테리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먼저 부엌에 들어가자마자 볼 수 있는 이 할아버지입니다. 이 할아버지는 일반적인 엔피씨처럼 생겼는데요. 문제는 이 엔피씨가 발을 움직이지 않고 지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가 지나간 장소로 가보면 할아버지는 사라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할아버지는 유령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엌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접시 여섯 개, 쓰레기통 세 개, 그리고 쓰레기통 안에 해독제가 있고 넓고 긴 식탁에 이상한 얼룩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부엌에는 식사 준비를 했던 흔적이 있었으며 그 사람의 숫자는 여섯 명이었다는 것과 식탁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숲의 양옥집 이 층에서도 미스테리한 사실들이 많은데요. 먼저 어떤 방에 들어가면 옆방에서 어떤 소녀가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소녀 역시 부엌의 할아버지와 마찬가지로 다리를 움직이지 않으며 지나가고 있고 방을 나서면 어디론가 사라지기 때문에 유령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방에는 초상화가 하나 있는데 가까이 가면 눈을 뜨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층의 방에는 디피 디아루가 펄기아 그리고 피티 기라티나 버전에서 유일하게 로토무를 잡을 수 있는 티비가 있습니다. 티비 속에서 포켓몬이 나온다는 것은 참 재미있는 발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로토무가 티비 속에서 나올 수 있게 된 이유는 플라즈마로 된 몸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기 타입이면서 동시에 고스트 타입이기 때문에 로토무는 이렇게 전자기기에 마음대로 드나들면서 나쁜 짓을 하거나 장난을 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숲의 양옥집 밖에서는 체육관 관장인 유채를 만날 수 있는데 그는 숲의 양옥집과 관련된 소문들이 돌고 있다며 이곳에서 괴상한 사람의 그림자를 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들어가서 조사하면 좋겠지만 체육관 관장으로 여러가지 할 일이 많아서 안 된다고 말하는데요. 그러면서 절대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채는 이와 관련된 것을 조사해달라며 주인공에게 의뢰를 부탁합니다. 여기까지가 숲의 양옥집과 관련된 미스테리한 소재들입니다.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할아버지와 소녀의 유령이 나온다는 것과 쓰레기통에서 해독제가 있다는 것, 그리고 숲의 양옥집의 동상이 한자랑의 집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를 통해 포켓몬 팬들은 숲의 양옥집의 미스테리를 풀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한자랑이 숲의 양옥집에서 살인을 했다는 이야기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숲의 양옥집의 부엌에 접시가 여섯 개가 있다는 점에서 이곳은 원래 한자랑과 그의 부모, 집사, 그리고 양녀 두 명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양녀들을 질투한 한자랑은 부모님이 없을 때 음식에 독을 타서 그중 한 명을 죽이고 집사가 이를 알아채자 집사까지도 죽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아버지 유령과 소녀 유령이 생겼으며 이들이 해독제를 찾지 못하게끔 한자랑이 쓰레기통에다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또 다른 양녀는 겨우 목숨을 건져서 양옥집을 떠나게 됐는데 그 사람이 바로 포켓몬 관장인 유채입니다. 주어진 소재들이 유기적으로 잘 연결됐다는 점에서 매우 그럴듯하지만 이 이야기는 팬들이 만들어낸 이야기일 뿐이며 게임 프리크에서는 숲의 양옥집에 숨겨진 이야기에 대한 공식적인 답변을 내놓고 있지 않습니다. 이 외에도 유채가 숲의 양옥집에 살던 사람들을 살해했다는 진범이라는 이야기 등 여러가지 픽션들이 있지만 스토리와 소재와의 논리적인 구조가 빈약하기 때문에 게임 프리크가 이러한 이야기들을 숨겼다고 할 만한 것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요소들에서는 재밌는 인과관계를 찾을 수 있는데요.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이 층의 초상화와 관련된 것이 있습니다. 이 초상화가 눈을 움직이는 것 같은 요소들은 여러 공포물에서 차용한 것이라는 점에서 매우 흥미로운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 세대 게임 속에서는 이것이 확실히 무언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눈을 뜨는 초상화의 정체가 바로 어떤 포켓몬이라는 것입니다. 숲의 양옥집에서는 고오스와 고오스트가 나오는데요. 입구와 부엌 그리고 이 층에서 고오스는 백 퍼센트 출현하고 고오스트는 디피 디아루가 펄기아 버전의 모든 방에서 팔 퍼센트 확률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초상화가 있는 방에서는 사 퍼센트의 확률로 고오스트가 등장하는데 이곳에서는 최종 진화체인 팬텀도 사 퍼센트 확률로 등장합니다. 고스트와 팬텀의 출현 조건은 nintendo 디에스에 있는 지비에이 슬롯에 삼 세대 포켓몬스터 게임을 집어넣은 상태로 이 방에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조건을 충족시키면 초상화가 있는 방에서 고스트와 팬텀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한편 피티 기라티나 버전에서는 이 조건이 달라졌는데요. 바로 고스트가 아닌 팬텀만 이 장소에서 잡을 수 있게끔 바뀐 것입니다. 즉 DP디아루가 펄기아 버전에서는 초성화가 있는 방에서 고스트와 팬텀을 잡을 수 있었지만 피티 기라티나 버전에서는 팬텀만 사 퍼센트의 확률로 나올 수 있게끔 바꾼 것입니다. 따라서 게임프리크는 이것으로 초성화의 정체가 바로 팬텀이었다는 것을 유저들에게 알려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숲의 양옥집에서 잡을 수 있는 또 다른 포켓몬인 로토무에 대한 유의미한 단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피티 기라티나 버전 속 이 층 오른쪽 방에 있는 책방에서 저런 정체를 알 수 없는 무엇 무엇에 모를 빼앗겼다 라는 의미불명의 일지가 발견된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모는 모터를 가리키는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는데 일본판에서도 이 부분이 모라고 표시됐고 영문판에서도 이 부분이 엠오티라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숲의 양옥집에서만 얻을 수 있는 포켓몬인 로토무의 글자를 거꾸로 읽으면 모터가 된다는 점에서 일지에 나와 있는 모는 모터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로토무의 포켓몬 도감에서도 특수한 모터를 움직이는 동력원으로서 긴 시간 동안 연구되었던 포켓몬이다 라고 나와있듯이 로토무와 모터 그리고 숲의 양옥집에 어떤 연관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일지에서 가리키고 있는 정체를 알 수 없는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정확히 가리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이 로토무를 가리키는 것이고 그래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떤 포켓몬, 즉 로토무에게 모터를 빼앗겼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 확실히 알 수 없고 이와 관련된 어떤 유의미한 것을 찾을 수 없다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른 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 그것은 바로 갤럭시단의 간부 중 한 명인 플루토와 관련된 것입니다. 플루토는 로토무와 관련이 있는 인물 중 하나인데요. 피티 기라티나 버전의 영원시티에 있는 갤럭시단 아지트에서 배포 아이템인 비밀의 열쇠를 가져가면 플루토가 남긴 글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장소에서 우연히 특수한 모터에 들락거리는 포켓몬 로토무의 정보를 입수했다. 지금 알 수 있는 것은 모터에 들어간 로토무는 유니언룸이나 와이파이 클럽 등에 들어가거나 키우미 집에 맡기려고 하면 모터에서 나올 뿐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기술을 잊는다. 언젠가는 자세하게 연구하여 나의 공으로 하기 위해 로토무와 관련된 일체를 숨겨둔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플루토가 한 장소에서 우연히 로토무의 정보를 입수했고 그와 관련된 연구 성과를 모두 자신의 공으로 세우기 위해서 로토무와 관련된 정보를 모두 숨겼다는 것입니다. 플루토는 갤럭시단의 다른 간부들과는 달리 순전히 돈을 위해서만 움직이고 하드 마운틴에 있는 화산의 돌을 훔쳐서 히드런을 깨운 후 돈벌이를 해보려는 일을 하는 등의 행적을 살펴보면 돈에 대한 욕심이 있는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플루토는 갤럭시단 내에서 포켓몬 연구를 맡고 있고 돈을 벌기 위한 연구에 집착하기 때문에 로토무를 발견했을 때는 이것으로 돈을 벌려는 계획을 세웠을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숲의 양옥집에서 발견된 일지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사람에게 모터를 빼앗겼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 세대 세계관에서 로토무는 숲의 양옥집에서만 출현하기 때문에 비밀의 방 일지에서 언급된 로토무를 발견한 한 장소는 숲의 양옥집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플루토가 숲의 양옥집에서 로토무에 대한 정보를 입수해서 로토무가 들어간 모터를 가져갔기 때문에 숲의 양옥집의 일지를 정체를 알 수 없는 사람이 모터를 가져갔다라고 해석한 것입니다. 이 이론은 굉장히 그럴듯한데요. 그 이유는 플루토의 글에서 나타난 한 장소라는 것과 로토무를 이용한 연구, 그리고 숲의 양옥집에서 발견할 수 있는 글과의 인과관계가 뚜렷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맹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한 장소가 반드시 숲의 양옥집을 가리키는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것은 비밀의 방에서 발견할 수 있는 또 다른 글입니다. 이 글에는 로토무와 함께한 일화가 적혀있지만 누가 작성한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남은 갑작스러웠지. 내가 잃어버린 장난감 로봇을 발견했을 때 잔디깎기 모터에서 포켓몬이 튀어나왔어. 그리고 난 로봇을 든 채 그 포켓몬을 바라보고 있었지. 그 포켓몬은 왠지 둥실둥실 뜬 채 신기해하듯 나에게 다가왔어. 포켓몬이 전기를 내뿜고 있는지 주위 공기가 찌릿찌릿 튀는 듯한 소리가 나서 이대로라면 내 얼굴도 마비될 거야 라고 생각한 그때 포켓몬이 웃은 것처럼 보였어. 그때 알았어. 우리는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신기한 포켓몬을 로토무라고 부르기로 했어. 단순하지만 로토무는 잔디깎기 모터에서 그 모습을 나타냈으니까 말이야. 모토와 로토무 뭔지 알겠지? 로토무는 멋진 포켓몬이야. 모습을 사라지게 할 수 있고 누가 뭐래도 여러가지 기계 속에 들어갈 수 있어. 게다가 들어간 기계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로토무는 나와 로토무는 언제나 같이였어. 로토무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전기 때문에 쓰다듬거나 껴안을 수 없었지만 전혀 문제가 없었어. 왜냐면 나와 로토무는 마음과 마음이 항상 통했으니까. 어느 날 일이었어. 둥실둥실 떠있는 로토무를 보고 평소와 반대로 내가 로토무를 놀래켜봤어. 그랬더니 로토무는 너무 놀랬는지 몸의 전기가 평소보다 넓게 퍼져 나는 마비돼서 기절했어. 정신 차린 나는 주위에 로토무가 없는 것을 알고 필사적으로 찾아다녔어. 마음 쓸 필요 없는데 나는 괜찮아. 평소처럼 놀자. 많은 말이 넘쳐 흐르는데 그것을 들어줄 친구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아서. 그것은 로토무를 찾고 있을 때였어. 나는 쓰레기장에서 장난감 로봇을 발견했어. 나와 눈이 마주친 로봇은 왠지 손을 흔들어줬어. 그것이 로토무라는 걸 알았어. 나는 달려가서 힘껏 껴안고 나는 로토무에게 많은 말을 걸었어. 그럴 때마다 로봇의 눈이 기분 나쁘듯이 빛나서 아마 속에 있는 로토무에게 많은 전기가 나오고 있었겠지. 왠지 지금보다 로토무에 대해 알 것 같았어. 그리고 우리들은 계속 같이 있을 수 있는 것도.
노트의 문장은 이 페이지에서 끝났다. 이 글의 주인은 플루토의 연구실에서 발견됐기 때문에 이 글의 주인공이 플루토일 수도 있지만 갤럭시단의 보스인 태홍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가시티의 한 주민은 태홍에 대해 그러고 보니 옛날에 태홍이라는 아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 누구하고도 어울리지 않고 기계하고 놀기만 하고 하지만 아주 공부는 잘했었는데 어떻게 자랐을까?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참고하면 이 글의 주인공이 어렸을 때 장난감 로봇을 좋아했고 로토무가 들어간 기계와 대화를 했다는 점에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기계와 친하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태홍이 바로 이 글의 주인공이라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태홍이 로토무를 처음 발견했고 이후 플루토가 갤럭시단 아지트에서 로토무를 발견해서 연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숲의 양옥집의 일지를 해석하면 정체를 알 수 없는 이라는 것은 태홍이고 모터를 가져갔다는 것은 로토무가 들어간 모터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추론이 정설로 만들어지게 된다면 굉장히 흥미로울 수 있는데요. 만약 태홍이 어렸을 때 로토무라는 포켓몬을 좋아했던 사람이었다면 나중에 커서 불완전한 마음을 가진 현대인들의 이기로 현재의 세계가 몰락해가고 있다고 생각하게 된 과정이 새롭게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노트의 글에서 마음이 통하다, 마음 쓸 필요가 없다 등의 문구를 살펴보면 유난히 마음을 강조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은 피티 기라티나 버전에서 태홍이 난청과 대화를 할 때 마음의 중요성을 부정하는 것과 정반대되는 것이라는 점에서 어렸을 때의 태홍이 자라서는 정반대되는 생각을 갖게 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피티 기라티나 버전의 이백이십팔 번 도로에서는 태홍의 친할아버지로 추정되는 엔피씨가 있는데 그는 주인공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물가시티 체육관 배지로구나. 그렇군. 자네가 그곳에 들렀던가? 괜찮다면 내 이야기를 들어주겠는가? 아니, 그만두자. 그때 부모의 기대에 응하는 것도 지쳐서 기계만 만지고 있었던 손자를 받아들였다고 하고 지금까지도 생각하고 있지만 그것이 행복한 선택이었는지 그렇지 않은 선택이었는지는 결국에 와서는 아무도 모르는, 왠지 기대를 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해서 미안하구나. 이 할아버지가 기계만 만지던 손자가 있었다는 점에서 여기서 말하는 손자는 태홍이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고, 이 할아버지가 물가시티 체육관 배지를 보고 이야기를 꺼냈다는 것과 앞서 언급한 물가시티 주민의 언급을 종합해보면 태홍은 물가시티 출신이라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할아버지는 기계만 만지고 있었던 손자, 즉 태홍을 받아들였다면 좋았을지도 몰랐지만 결국에는 그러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세대 리메이크 버전에서 만약 태홍과 로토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 태홍이 어렸을 때는 순수했었지만 자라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게 되는 스토리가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 사 세대 리메이크가 해결해야 할 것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숲의 양옥집에 나타나는 유령들의 정체, 유체와 숲의 양옥집과의 관계, 그리고 한자랑의 집에 있는 포켓몬 동상과 메이드가 맡고 있는 방 안에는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십 년이 넘도록 이렇게 궁금하게 했으면 팬들에게 알려줘야 하는 게 인간적인 도리가 아닐까요?
한편 이천십사 년에 올라온 포켓몬 공식 홈페이지에는 숲의 양옥집이 등장했는데요. 여기에서는 할아버지 유령과 소녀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할아버지와 소녀가 사이좋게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소녀가 포켓몬을 쫓아 숲의 양옥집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녀가 돌아오지 않자 할아버지는 손녀를 찾아 혼자서 찾아 나섰지만 할아버지도 사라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숲의 양옥집에서 사람 그림자가 등장하면서 라는 이야기가 전해진다고 말하면서 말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령들은 할아버지와 손녀 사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전에 널리 알려졌던 한자랑이 양녀를 독살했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또한 이 사이트에서는 유체에 대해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라고 설명했다는 점에서 유체가 숲의 양옥집에 살았던 사람들을 살해한 진범이라는 주장도 거짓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숲의 양옥집과 관련된 미스테리는 아직도 풀리지 않고 있으며 게임 프리크에서도 언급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일 세대의 미스테리 place였던 포켓몬 맨션에서 뮤츠를 만들었다는 일기는 당시 후지노인이 쓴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된 후 삼 세대 에메랄드 버전의 머나먼 고도에서 뮤츠를 만든 것이 후지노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전했다는 점에서 사 세대 리메이크 버전에서도 숲의 양옥집에 대한 미스테리가 풀릴 수도 있습니다. 반면 이 세대 미스테리 place인 알프의 유적과 관련된 미스테리는 아직도 풀리지 않고 있는 것을 보면 숲의 양옥집 미스테리는 계속 미스테리로 남을지도 모릅니다. 또는 영화 오인의 탐정가에서 말하듯이 사실 그럴듯해 보이는 여러가지 단서들이 아무런 의미 없는 것들이고 무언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추리했던 것들이 모두 의미 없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 게임프리크는 이러한 추론들이 의미 없는 짓이라는 것을 말하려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진실은 게임프리크 제작진들만 알고 있을 것입니다.